우리의 고향은 고향이
아, 진짜.
우리
지고요.
와, 이거 재웠는데.
아니, 까비.
난 재웠어.
자, 봐봐, 내가 있다.
아요, 진짜.
재밌다 이거.
가다가
응.
아, 까비.
감시기지 지브롤터에 도착합니다.
우리의
나이스.
수비를 준비하십시오.
고향은 겐지고요.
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겐지의 고향은
아, 겐지님
아, 저 좀비파크만 해서 그래요. 그래서 잘 못해요.
메르시 줘야지. 응. 딜러 하나 뭐 할 거예요? 응.
위도우 하시겠죠?
해줘야지.
안 좋아하시네.
한조 줄게요.
네?
네.
하바꿈님 뭐 많이 하실지 가장? 겐지 가장 많이 하셨네.
적의 공격까지 30초.
정치 한번 던지면 정치 한번 던질 거예요.
아유.
아니, 근데 저분 정치도 하기 전에 그냥 아예 던지셨는데?
그냥 게임을 <laughs> 힐을 안 하시
저요? 저요?
선,
뭐야?
어디 가셨나?
뭐야?
과학의 진실을 밝혀줄 거야.
나 오버워치 소리 좀 켜야겠다.
아,
아, 1로 돼 있었구나.
아, 떠났네?
예.
떠나셨네?
왜 떠나? 왜 나가?
아, 이거 너무 큰데?
공격이 시작됩니다.
나랑 같이 하는 것
누가 더,
화물을 저지하십시오.
같았는데 아니겠어.
뭐야, 찍는 사람이 없네?
내게 지원이 필요하다.
켜줘.
까비?
항성을
안 되겠네.
이제
이거 힐러가 없어요, 한 명.
아이고야.
힐러를 방금 했네. 아, 솔저한테 죽게 생겼어.
보아하니 새로운 방법론이 필요하겠군.
까비. 한 건데, 이거 무조건. 솔저가 끊어봐요.
이거 라인 보이지?
2층, 2층.
어, 내가 변신하면 내야 된단 말이야.
내
레아시.
겐지. 겐지. 라인이면 라인이고, 이거 라인 잡아.
라니엘, 나이스.
2층 솔저 좀 제발. 아.
내가 피해를 몸둘 바 정말 항성을 따라 세포 구조를
2층을 그만 볼 수가 없네, 이제. 2층을 봐요.
2층에, 2층에.
재생.
솔저 개피, 야, 가봐라.
나이스.
한통은 있다, 이거.
이게 널 치유할 거다.
겐지가 약간 어렵네. 오호, 맥크리티. 1층 다 보여요.
어, 저거 화물 한 명이 지키는 게 나을 것 같아.
피해를 복구하는 중이다.
이쪽 죽는다, 이거.
고마워. 정말 고마워.
와, 이거 안 죽어? 얘 용각.
몸둘 바를 모르겠. 이게 널 회복시킬 거야.
아니, 나 안 해. 됐다.
아니,
나 태워, 나도.
이거.
아, 거점, 맞지?
야, 솔저. 아프다.
상태가 개선.
어, 걱정.
내 의지에
이거를 잠깐만.
우리, 좀,
나 공격받고 있어.
그래, 죽었나봐.
벽 보고.
뭐 보고 가요. 안 사시고요.
새로운 이론으로 새롭게 시작하는 거야.
뭐, 그러면 주겠지. 이거는 안 써도 되겠다. 도망쳐요. 아나님 잘 가요.
세포 조직을 재생시켜주지.
아이, 나는 잘 가요가 아니라 그분이 잘 가요 아니.
야,
아, 이거.
왼쪽, 좀 잘라요.
잡을게, 잡을게.
진정.
하나 잡았어. 긁고, 힐 밴 튕기고, 정비 살짝 올렸다리. 아, 안 죽는 거 봐.
그걸 띄우면 어떡해.
뻥 터진다.
저거 내가 끌어왔는데.
상대 뻥 터진다.
힘을 빼앗겼다.
여대신님 hi요. 맥크리가 났어요. 자, 간다.
위치로 이동해. 항상
아, 진짜 끊겼어.
주세요.
몸둘 바를 모르겠군.
저기 왜 안 타죠?
이제 상태가 나아진 거야.
아, 조금
용 굴러가요.
어야, 잠시만.
이것이 파괴의 힘이다.
아, 가보세요.
새로운 이론으로 새롭게 시작하는 거야.
다 왔어요, 저기. 아, 죄송합니다. 싸워도 못 싸워.
좀 다쳤어?
싸워야 되는 거죠.
잠시만.
내가 안 와가지고 떼줄게. 조졌다. 안 대만. 아하하.
새로운 이론으로 새롭게 시작하는 거야.
아, 됐어.
내 의지를 받아라.
먹을. 뭐, 칸 떼졌는데 안 죽고 내가 했어. 딱 먹어. 아나, 먹어. 간다.
널 고쳐줄.
효과가
아, 진짜. 빠졌다, 다.
공격받고 있어.
좀 하러 와요.
내 의지에 굴복하라.
근데 빠데, 어차피 경쟁도 별로 안 잡히는 사실.
솔저 2층 좀 봅시다. 오늘 빠데가 안 맞는 것 같아.
쏘니?
야, 이거 솔저를 봐야 된다니까, 얘들아.
와, 밀고 있는데 위도우 터졌어.
솔저한테 다 터지잖아, 지금.
레전드.
내 의지를 느껴봐라.
아, 윈스턴을 먹어야 되는데.
세포 구조를 재생시켜주지. 내 의지를 받아라. 마실걸?
아나 짤.
이게 널 치유할 거다.
어, 우리 거점, 거점, 거점.
최고의 플레이.